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소프트뱅크와 요코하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프트뱅크가 재팬 시리즈 첫 패배를 떠안았습니다. 이 연승 후 홈으로 돌아왔지만 삼 차전을 일 대 사로 내주고 말았습니다. 타선이 묶인 점이 크게 작용한 듯합니다. 그리고 선발 투수로 이시카와 슈타를 내보내 승리를 노립니다. 이천십칠 년 엔피비에 데뷔한 베테랑으로 올 시즌 열다섯 경기에 나서 육십삼 점 일 이닝 칠 승 이 패 이 점 오육으로 제 몫을 해냈습니다. 부상으로 인해 많은 경기를 뛰진 못했지만 이알에이는 이천이십 년에 이어 커리어 두 번째로 낮았습니다. 구위 자체는 아주 훌륭합니다. 요코하마는 앤서니 케이를 내보냅니다. 올 시즌 엔피비에 처음 모습을 드러낸 외국인 투수로 다소 부침을 겪었습니다. 스물네 경기에 나서 백삼십육 점 이 이닝을 소화했지만 육 승 구 패 삼 점 사이에 머물렀습니다. 볼넷이 쉰세 개에 달한 반면 삼진은 백십구 개로 볼삼비가 이 대 일을 간 넘는 수준에 그쳤습니다. 이닝을 먹는 능력이 떨어지는 이유입니다. 재팬 시리즈가 사 차전까지 진행된 이상 호흡을 길게 가져갈 수밖에 없지만 상황이 쉽지 않을 것입니다. 소프트뱅크가 삼 차전 패배와 별개로 사 차전은 잡아낼 가능성이 높을 듯합니다. 소프트뱅크의 승리를 예상합니다.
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